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인디아나 존스 그레이트 서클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구 일 엑스박스 시리즈, 윈도우, 스팀 플랫폼으로 먼저 출시되었으며 플레이스테이션 버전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이 게임은 인디아나 존스의 새로운 모험을 다루며 영화의 정통성을 유지하면서도 독창적인 게임 플레이를 제공합니다. 배경은 천구백삼십칠 년 영화 레이더스와 최후의 성전 사이의 시기로 플레이어는 인디아나 존스가 되어 그레이트 서클과 관련된 고대 유적과 사악한 단체의 음모를 파헤치게 됩니다. 게임은 일 인칭 싱글 플레이어 방식으로 탐험, 액션, 퍼즐 요소가 조화를 이룹니다. 마샬 대학교, 바티칸 시국, 이집트 피라미드 등 다양한 장소를 탐험하며 고대 수수께끼를 풀어야 합니다. 개발은 울펜슈타인 시리즈로 유명한 머신게임즈가 담당했으며 주인공은 해리슨 포드를 모델로 하고 성우 트로이 베이커가 연기했습니다. 영화와 게임의 유사성. 이 게임은 영화의 분위기를 그대로 재현했을 뿐만 아니라 실제 고증을 반영한 장면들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채찍 사용 방식, 유적 퍼즐풀이, 영화 속 독특한 액션 시퀀스가 구현되었습니다. 영화 레이더스의 오프닝 장면이 게임 프롤로그로 등장하며 플레이어에게 영화 속에 들어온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잠깐 보고 가시죠.
Adios, Adios, Peter.
세심하게 재현된 영화의 장면과 분위기를 통해 플레이어는 영화와 유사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 인칭 시점을 도입해 몰입감을 높였고 탐험과 퍼즐 요소를 강조해 영화와 차별화된 게임 플레이 경험을 제공합니다. 플랫폼 및 평가. 출시 이후 많은 게이머와 평론가들로부터 트로이 베이커의 연기력, 몰입감 있는 스토리, 세밀한 퍼즐 디자인, 그리고 액션 요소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영화 속 명장면을 게임 내에서 직접 경험할 수 있는 연출과 퍼즐과 탐험을 강조한 플레이 스타일이 인디아나 존스 특유의 어드벤처 감성을 잘 살렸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채찍을 활용한 전투와 다양한 환경에서의 이동 방식이 원작 영화의 요소를 충실히 반영하면서도 게임만의 색깔을 더한 점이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반면 일부에서는 일 인칭 시점이 기존 팬들에게 낯설 수 있다는 점을 지적하기도 했으며 액션보다는 탐험과 퍼즐 요소가 강하게 강조된 점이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부분으로 꼽힙니다. 하지만 영화 팬과 신규 플레이어 모두가 만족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게임 플레이와 몰입도 높은 스토리는 분명히 게임을 더욱 돋보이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게임의 몰입감 넘치는 플레이를 직접 확인해보세요.